오랜만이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특별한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먼저 식에 앞서서 오늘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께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음성 군민 모두의 행복을 바라고 계십니다. 조병옥 음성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미래지향적인 의정활동을 추구하고 계십니다. 음성군의회 안혜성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섬김과 봉사의 자세로 음성 군민을 대표하고 계십니다. 충청북도 도의회 이상정 도의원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음성 군민과 소통하고 현장에서 실천하고 계십니다. 음성군의회 서효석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음성군의회 젊음의 상징이십니다. 음성군의회 박흥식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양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저 바쁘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랜 세월 저와 함께 음성 지역 발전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협조와 노력을 같이 해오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조병옥 음성 군수님, 그리고 안혜성 의장님과 의원님 및 기관단체장님, 그리고 정용대 군 지역발전협의장님과 가금면 부장님, 사회단체 회장님들과 지역의 선배님, 후배님, 동기 모든 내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음성 지역발전협의회는 그동안 군협의회와 함께 발굴의 성과를 이뤄낸 음성읍의 자랑스러운 기관단체입니다. 제가 회장으로 재임하는 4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마는 이 와중에도 회원분들께서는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이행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족한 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저를 믿고 성원해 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음성읍 기관단체 장님들과 지역주민 여러분들께서 저희 음성 지역발전회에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취임을 하시는 우리 남풍 회장께서는 풍부한 공직생활과 경험을 바탕으로 음성 지역발전협의회를 더한층 발전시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의 격려와 사랑 있길 바랍니다. 끝 인사에 앞서 지난 4년 동안 저와 함께 좋은 일, 굳은 일 함께한 우리 최문철 사무국장님, 그리고 김용균, 유호영 두 분의 감사님 참 고생 많으셨다 말씀드립니다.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직수라는 누군가?
올해 새해 첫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두 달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참 세월이 빠르다는 느낌도 듭니다. 또 요즘 또 소셜 시기가 또 봄을 시생하는 것 같은데 환절기에 전부 감기 조심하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저에게 과분한 자리를 맡기신 우리 지역발전협의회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는 말과 함께 사실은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걱정이 됩니다. 잘할 수 있을지. 자, 오늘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또 내빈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하신 우리 조병옥 군수님, 또 안혜선 의장님, 이상정 도의원님, 또 우리 최요섭 의원님과 박근식 의원님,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특히 또 우리 장양원 노인회장님, 비롯한 우리 사회단체, 우리 기관 사회단체 장님들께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우리 연합회 정용대 회장님을 비롯한 각 읍면 회장님과 임원들한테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우리 친구들 많이 오셨는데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같이 봉사단체에서 같이 또 함께 또 보답을 같이 했던 우리 안영림 부총재님도 오셨는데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 주민분들도 오셨는데 이 자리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취임 인사말로 간단하게 발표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아직 부족하고 배워야 할 것도 많은 저에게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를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음성지역발전협의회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음성지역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신 역대 회장님들과 회원들께서 이뤄놓으신 업적에 무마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신영림 회장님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난 4년 동안 열과 성을 다해 우리 회원들을 이끌어 주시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 수고하신 신영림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또 옆에서 묵묵히 또 내조하시는 우리 사모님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입회원으로 다 입회하시는 우리 박경권 이장협의회장, 또 박장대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님, 허주영 체육회장님, 전 균형발전국장을 역임한 박대식 회원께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회원 여러분, 저는 앞으로 적극적인 참여와 긍정적인 소통으로 형식적인 것을 지양하고 회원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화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 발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함께 참여하실 수만 있다면 문을 활짝 열고 누구든지 환영할 것입니다. 그동안 회원님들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지만 앞으로 더 큰 열정과 더 진한 애정으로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협조해 주실 것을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흔히들 상대가 원하는 것은 실천하고 또 베풀어주는 것이 저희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랑이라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그러나 상대가 원치 않고 남들이 싫다고 하는 짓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이것이 진정 사랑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하면 억지로 보여주기식 그런 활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이 서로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역을 위할 때 우리 음성의 미래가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회원 여러분, 물론 지역 발전도 좋지만 자기 자신의 발전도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항상 또 내가 건강해야 봉사활동도 가능한 거고 내가 지역을 위해서 활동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 항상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감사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의 큰 포부가 느껴지는 취임사신 것 같습니다. 이임 회장님께서 꽃다발 2030 음성시 건설을 위해 음성군민과 함께 뛰고 계십니다. 공정하고 정의롭고 훌륭한 군정을 펼치고 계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존경하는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장 이취임식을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셔서 함께해 주신 우리 장양원 음성읍 노인회 분회장님을 비롯한 기관단체장님, 또 정용대 음성군 지역발전협의회장님을 비롯한 읍면 협의회장님, 회장님들 모두 함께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특히 저도 이제 우리 신임 남풍 회장하고 친구인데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많이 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일어나 주시죠. 전부 일어나세요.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앞으로 우리 남풍 회장이 회장 역할을 수행하는데 우리 친구들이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함께해 주신 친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신영민 회장님 지난 4년 동안 정말 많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특히 음성읍은 최근 들어서 각종 지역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현장을 정말 피부로 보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만큼 음성읍 지역개발이 활성화되는 가운데는 바로 신영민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음성읍 지역개발 회원 모두가 많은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이 속도감 있게 진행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행정기관에서 어느 사업을 선정하고 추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바로 지역 주민 모두가 총의를 모아주시고 의견을 주심으로 인해서 그 사업이 보다 활발하게 속도감 있게 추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지난 4년 동안 우리 신영진 회장님 정말 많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우리 신영진 회장님이 4년 동안 불편함 없이 회장직을 수행할 수 있도록 내조를 잘해주신 우리 강은미 전 음성 소용 의용 소방대장님께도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새로 취임하는 남풍 회장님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공직자 출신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역개발 전문가입니다. 마지막 보직이 바로 균형개발과장을 하셨는데 이런 부분들이 음성읍을 발전시키는데 많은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원분들도 보면은 다 음성읍의 기관단체장을 맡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래서 우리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가 힘을 모아주시면은 우리 음성읍이 지금보다 더 활성화되고 또 지역개발도 속도감 있게 추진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음성읍에는 지금 진행되는 사업 외에도 구상하고 있는 사업, 또 행정 절차를 이행하는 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이 속도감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은 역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취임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성읍의 발전이 정말 기여.
예, 존경하는 우리 음성 지역발전협의회 가족 여러분, 우리 회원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이제 계묘년 새해도 시작된 지 이제 두 달, 세 달이 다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취임식을 갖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가 지금까지 쭉 진행되어 오면서 우리 신영진 회장님이 이제 코로나 시기 때 이 회장직을 맡으시면서 초창기에는 좀 이렇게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음성읍민들의 지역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우리 협의회 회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많은 그림을 그려주신 덕분에 우리 음성읍이 정말 날로 번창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신영진 회장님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는 말씀드리고 또 우리 새로이 우리 취임하신 우리 남풍 회장님은 뭐 아까 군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군청에서 이제 그 정년을 마치시고 또 라이온스 클럽 또 우리 지대위원장도 하시면서 정말 지역 발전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갖고 계신 분이 우리 협의회장 우리 우리 당선이 되셔서 오늘 취임을 하게 됐는데요. 정말 기대가 큽니다. 우리 지역발전협의회 회원들과 머리를 맞춰서 좋은 음성읍 발전을 위한 로드맵을 그려주신다면 저도 우리 음성군의 우리 위원님들하고 같이 협조를 해서 열심히 우리 음성군 발전과 우리 읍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도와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특히 이 자리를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내빈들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우리 음성읍의 어른이신 우리 음성읍 장양원 회장, 노인회장님 또 비롯해서 각 기관 사회단체장님 함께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또 멀리 친구분인데 우리 멀리서 오셨어요. 서울서 우리 음성읍 재경 읍민 회장 우리 김승구 회장님 자리해서 고맙습니다. 또 친구분들도 많이 하시고 우리 곽덕근 이장 협회장님 비롯해서 기관사회단체 함께 계셨고요. 또 우리 음성군 전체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계시는 우리 정영대 지역발 군 협회장님 비롯해서 가금면 지역발전 협회장님 자리에 함께 계셔서 정말 오늘 이 취임식 자리가 정말 뜻깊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마 우리 신영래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남풍 회장님도 마찬가지지만 그 음성읍에서 정말 우리 읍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남다른 열정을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동안에 두 분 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남풍 회장님 적극적인 지지와 성원을 여러분께 당부를 드리고 오늘 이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언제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성읍 발전을 위한 단합대장 같습니다. 우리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이취임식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이 성대한 지역발전협의회장 이취임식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신영희 회장님 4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사모님도 같이 고생 많이 해주셨고요. 함께하신 임원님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남풍우 신임 회장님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지역발전에 저는 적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지역발전협의회 회원님들께서 잘 뽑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가 됩니다. 임기를 보니까 그동안에 역대 회장님들 보통 4년 하셨더라고요. 우리 이제 회장님 2년으로 돼 있는데 어쨌든 그 지역을 위해서 정말 큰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 우리 최문철 사무국장님은 계속 하시는 것으로 다 돼서 정말 숨은 일꾼, 말단 일꾼, 지역의 정말 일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군수님들부터 해서 의원님들 다 참여해 주셨고, 장영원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음성 기관단체장, 단체장님들 다 오셔가지고 올해 음성읍 발전을 위한 힘찬 출발의 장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군수님 좋은 말씀 많이 하셨고 의장님 말씀하셨는데 사실 음성읍이 여러 가지 발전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대충 세어보니까 한 25가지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음성읍의 지도가 바뀌고 있는 부분들도 저희도 실감하고 저희도 도에서 보면 여러 가지 음성에 대한 부러움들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음성읍, 음성군의 힘이라고 생각이 되고 저희도 도에서 열심히 지원하고 또 함께 하고 또 우리 남풍 회장님 앞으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의견 잘 받아서 도에서 적용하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좋은 시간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최문철 사무국장께서 말씀하셨듯이 격려사를 부탁했는데 행사가 좀 길어다 보면 또 참석하신 내빈이나 모든 분들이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제가 좀 생략해달라고 좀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오늘 임하시는 우리 신영민 회장 정말 저랑 사무국장 2년, 회장 4년, 6년 동안 같이 하면서 정말 음성군의 발전에 열정을 위하여 정말 열심히 헌신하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노고에 감사드리고요. 우리 취임하시는 우리 남풍호 회장님 풍부한 공직생활 경험을 바탕으로 음성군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취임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네 분, 내빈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건강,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표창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신영민 귀하께서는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를 통해 군정발전에 헌신하여 오셨으며 특히 주민의 참된 봉사자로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건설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2월 28일 음성군수 조병옥. 네, 표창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신영민 귀하께서는 지역발전협의회에 몸담아 오면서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지역발전 및 주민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4년 2월 28일 음성군의회 의장 안태성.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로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신영민 귀하께서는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음성읍 기관단체장 협의회 회원 간의 친목을 다지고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실현에 이바지한 공이 크기에 회원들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2024년 2월 28일 음성읍 기관사회단체장 협의회 일동. 죄송합니다. 네, 감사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신영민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살기 좋은 복지 음성 건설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였으므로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그 뜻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2024년 2월 28일 이장협의회장 곽혁근, 주민자치회장 곽상선, 체육회장 호두영, 새마을 지도자회장 박장배, 새마을 분회장 황혜수. 네, 전달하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꽃다발도 함께 전달하시겠습니다. 감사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감사 김용균. 귀하는 우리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의 자랑이십니다. 재임하시는 기간 동안 특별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우리 협의회의 발전의 초석을 마련하셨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회원 모두의 감사와 사랑을 담아드립니다. 2024년 2월 28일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장 신영민. 네, 감사패와 함께 그리고 금일봉 그리고 꽃다발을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감사 유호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역시 감사패와 꽃다발 그리고 금일봉을 전달하시겠습니다. 기념사진 한번.
예, 지난 4년 동안 참 고생 많으셨어요. 공로패.
아, 회장님께서 개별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최문철 사무국장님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써왔는데 여기 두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직기념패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장 신영민. 당신의 지속적인 헌신과 노력은 우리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를 빛나게 해주었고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기간 동안의 열정과 기여는 우리 지역의 지역발전협의회의 소중한 자산이 되었습니다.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행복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2024년 2월 28일 음성읍 지역발전협의회 회원 일동 전달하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이 술을 좋아하셔갖고 제가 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아까 제가 살짝 보니까 발렌타인 30년산이더라고요.
그걸 또 보셨네요.
이따 5시 반에 먹을 거니까 혹시 같이 드실 분은 와주시기.
지역 발전을 열심히 노력하면서 같이 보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